틀렸어.
자, 볼게. 자, 먼저 어, 음함수 미분법부터 볼게. 음함수 미분법은 뭐냐면 지금 배운 친구도 있고 안 배운 친구도 있는데 너희들이 어, 원, 그리고 포물선, 그리고 타원, 그리고 쌍곡선을 배워. 기하, 기하라는 과목에서 이 차 곡선이라는 걸 이제 배우거든. 이 차 곡선을 지금 배운 친구도 있고 뭐 안 배운 친구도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접선을 구할 거야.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이 차 곡선에서 접선을 구할 건데 지금 기하를 공부한 친구는 판별식 가지고 풀었거든? 접선을. 근데 이제 미적분을 배운 친구는 어, 도함수, 이제 음함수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이제 구하는 방식을 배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음함수 미분법은 어, 쉽게 얘기하면 y는 이라고 정리하기 힘든 함수들, y는 이라고 정리하는, 정리하기 힘든 함수들이 있어. x는 정리하는 게 이제 역함수 미분법이고 이용하는 거고, y는 이라고 정리하는 게 힘든 함수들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공부한 건 dy dx라서 y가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x에 대해서 도, 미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익숙한 연습법이거든. 근데 얘는 틀 자체가 y는 이라고 바꾸지 않고 미분을 하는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뭔가 뭐 귀찮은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얘는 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자 라는 어떤 방향성을 제시를 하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자, 원을 볼게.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라는 원이 있어. 이 원 위의 점은 무수히 많거든. 원 위에 무슨 점, 무수한 점이 많잖아. 이 원 위의 점이 무수히 많은데 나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물론 이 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안 나오니까 이때는 버려. 이때는 기, 기울기를 구할 수가 없어. 기울기가 안 나와. 알겠지? 기울기가 존재하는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식이 음함수 미분법이야. 알겠지? 음함수 미분법. 자, 어떻게 하는지 봐. 근데 별거 없어. 이게 답이야. 자, y를 x의 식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y를 x에 대한 식으로 봐야 돼. 그러니까 y를 large x로 치환한 것처럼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Y를 뭐로 보라고?
다시
다시 x, y가 섞여 있는 식인데 y는이라고 정리하기가 부담되는 경우가 거의 y의 제곱이 붙거나 루트에 붙거나 이런 y가 일 제곱으로 만들기 좀 힘든 형태들이 있어. 알겠지? 그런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dy dx를 구하는 방법은 y를 어, large x로 생각해서 치환, 합성함수 미분법을 쓰면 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좌변은 뭐가 되냐면 좌변은 이엑스 그 다음에 이와이 곱하기 dy dx가 되고 우변은 일이니까 미분하면 영이 돼. 질문. 얘 왜 나왔어?
얘 왜 나왔어? 얘는 겉미분, 얘는 속미분인 거야. 속미분. 얘를 large x라고 두면 라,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잖아. 이엑스. 근데 x를 large x를 우리가 또 속미분을 해야 되니까 large x를 x로 미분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 large x를 지금 얘는 y로 쓴 것 뿐이야. 돼? 겉미분 이와이, 속미분 dy dx. 겉미분 이와이, 속미분 dy dx. 돼?
음. 네.
돼, 안 돼? 근데 얘는 왜 안 해요? x로 미분하니까 y는 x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잖아. 그냥 얘는 그냥 이엑스야, 이엑스. 그치? 근데 얘를 x로 미분하면 영이 아니야. x에 대한 식으로 보라고. 이와이 겉미분, dy dx 속미분. 되겠어?
네.
이와이 겉미분, dy dx 속미분. dy dx가 지금 속미분 <laughs> 무슨 말인지 지금 모르는 친구 있어요. dy dx가 도함수야, 알겠지? y를 x로 미분해라 이런 얘기 알겠지? y라는 놈을 대상으로 x로 미분해라 dy dx. 이 도함수의 정의 알겠지? 겉미분 속미분 알겠지? 되겠어? 그럼 이제 봐. 이거 돼, 안 돼?
쌤, 만약에 그러면 이와이의 전체 제곱을 나타내면
어. 이와이의 전체 제곱이 뭐야?
음. 네.
그러니까 이엑스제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x제곱 플러스 이와이 네, 그렇게 되면
똑같아. 얘 미분하면 뭐야?
이엑스.
이엑스. 자, 얘 large x라고 둘게. 겉미분하면 얼마야? 이, 이와이지.
이 어? 네.
속미분하면 이 곱하기 dy dx.
디와이 아이 디엑스.
이게 속미분하면 얘, 얘가 이제 합성이 또 부분적으로 합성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이게 또 겉미분이고 이게 속미분이 되는 거야. 되겠어? 되겠어? 겉미분, 속미분 해서 어쨌든 주어져 있는 걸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y를 large x라고 보면 겉미분을 하면 이게 나오고 속미분을 하면 dx dy인데 아, d large x dx인데 이 large x를 y로 쓴 것뿐이야.
네.
어, large x를 y로 쓴 것뿐이라고. 어떻게 연습을 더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 봐봐. 어떤 걸 봐야 되냐? 음함수 미분법 어딨어? 백십 자, 팔 쪽에 일단은 그러면 연습을 하고 가자. 백십팔 쪽.